어디선가 날아온 올빼미 한 마리가 바닥에 있던 스컹크를 사냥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는데요. 1km 밖에서도 냄새가 난다는 악명 높은 스컹크의 악취를 버티고 올빼미는 어떻게 스컹크를 아무렇지도 않게 사냥할 수 있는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대체로 머리에 비해 눈알이 큰 조류들은 망막의 시신경이 발달해 있어 시력이 굉장히 예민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시각과 청각의 의존도가 높은 올빼미 같은 야행성 종들은 다른 감각기관에 비해 시각이 매우 발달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후각이나 미각 같은 경우는 타조나 슴새목에 속하는 종들 이외에는 예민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새가 냄새를 아예 맡지 못한다는 주장이 정설로 여겨진 때가 있었지만 근래에 들어서 다양한 연구와 실험 결과를 통해 새들도 인간이나 포유류만큼은 아니지만 냄새를 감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되고 있다고 합니다.